우? 안녕. 아까 라이브 끝나고 뭐야? 라이브 끝나고 살 게 있어가지고 잠깐 돈키호테 갔다가 화장 지우기 전에 잠깐만 왔어요. 아니 그냥 일적으로 필요한 게 있어서 샀어요. 그래가지고 또 졸려가지고 올해는 뭐 금방 끌 거예요. 졸려가지고. 뭐 뭐 없지? 딱 11시에 꺼야겠다. 그래도 내일 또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서. 그쵸. 하고 지우고 라이브 끄고 지우고 딱 자야겠어. 안 추워요. 아니 추워요. 아, 오사카 오랜만에 와서 좋았죠. 오랜만에 오사카 와서 좋았지. 뭐 먹는 거? 아니요, 뭐 먹는 거 안 먹었는데. 그냥 뭐 정리 있는데. 코에 미끄럼틀 타고 그럼 제 코가 무너지지 않을까요? 이제 곧 삐삐 분들도 곧 잘 텐데. 아, 2시간 먹어요. 자야지. 어제 운동 팔굽혀펴기랑 이거 그 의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거 삼두 운동 이거였어요. 이거랑 이렇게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했어. 이거랑 팔굽혀펴기만 했어. 오늘 할 거예요. 오늘 아마 하게 되면 화장 지우고 하지 않을까요? 어제도 어제 약간 프로틴이 메론맛 프로틴이었는데. 예, 어제 메론맛 프로틴이 있어가지고 맞아요. 근데 지금 또 사놓은 거는 딸기 맛. 지금 사놓은 거는 딸기 맛. 이번에 사놓은 건 딸기 맛. 그쵸. 일본 편의점에서 샀으니까. 얘는 뭘까? 이제 프로틴 보면 WPC, WPI, WPH였나? 저는 WPI라는 거 먹는 편인데, 메론맛, 오, <laughs> 오, 제로 슈가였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제 취향은 아니었죠. WPI라고 있어요. 분리유당청 그게 있어요. 좀 더 흡수가 빠른 거. 프로틴을 먹기 위해 운동을 하는 거죠. 운동에서 프로틴을 먹는 게 아니라 프로틴을 먹기 위해 운동한다. 프로틴 쿠키 맛, 나는 딱 제가 좋아하는 건 딸기 맛 프로틴. 초코맛도 맛있긴 한데 나는 초코맛보단 딸기 맛이 더 좋던데. 아, 맞아. 뭐야. 아까도 돈키호테 가면서 봤는데 고구마 맛 그 프로틴 있더라고요. 반가웠어.
프로틴? 내가 프로틴을 먹어본 거는 이제 바닐라 맛, 초코 맛, 딸기 맛, 메론 맛, 캐러멜 마끼아또 맛, 뭐, 뭐야, 잠깐만, 초코, 딸기, 바닐라, 메론, 바나나도 먹어봤나? 바나나, 캐러멜 마끼아또 맛, 고구마 이렇게 먹어봤네. 한 7가지 먹어본 것 같은데. 저는 그래도 캐러멜 마끼아또 맛이 맛있었고, 호박 고구마인가? 고구마 맛은 은근 맛있었다. 그리고 아니 딸기 맛도 맛이 났는데. 다 맛있어. 다 맛있어. 아, 복숭아 맛 그 아이스티 맛. 나는 그거 맨 처음 먹었을 때 맛있게 먹었는데. 미숫가루 맛? 오, 그런 게 있어요? 그건 좋다. 미숫가루 맛도 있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미숫가루 맛은 진짜 우유에 타 먹으면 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밥도둑. 그래요? 미숫가루랑 밥 같은 곡물 아닌가? 같은 곡물 아니에요? 콩국수 느낌일 수도 있고.
뭐 콩 이제 막 콩밥 좀 그러네. 이제 뭐 밥 이렇게 콩이랑 같이 하는 경우도 있잖아. 그런 맛 아닐까? 이렇게 따로 먹는 걸로. 어우, 미숫가루 맛있겠다. 미숫가루 프로틴? 있네요. 미숫가루 프로틴. 그래놀라 쉐이크. 아, 이런 식으로. 그 성분, 얘는 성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어떤 아르기닌이 들어가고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분리유청 단백질 그게 또 있네요. 맞나? 맞네. 분리유청 단백질이 또. 맞네, 맞네. 저기 좋군. 좋네, 이거. 나중에 한번 먹고 후기 남겨볼게요. 아, 뭐 밥이랑 뭐 해서 뭐. 네, 나중에 <laughs> 저거 사서 먹으면 후기 알려줄게. 아직 먹고 있는 게 있다 보니까. 내가 방송에서 프로틴을 먹어본 적이 없나? 왜 있을 것 같지? 눈 감고 프로틴 맞추기.
눈 감고 프로틴을 그거는 대체 얼마나 많은 브랜드의 프로틴을 먹어봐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절대 안 되지. 안 돼, 안 되지. 나는 물도 못 맞추겠다. 아, 나는 물도 못 맞출 것 같은데. 콜라 브랜드는 맞출 수 있겠다. 물을 어떻게 맞춰? 아, 나 물은, 와, 물은 못 맞출 것 같은데. 아, 코카하고 펩시는 맛 비교가 되지. 아, 나 물은 웬만하면 그냥 먹는 편이어서. 아, 제로랑 일반도 티 날걸요? 우유? 우유. GT랑 서울은 구별될 것 같기도 하고. 비빔면, 아, 비빔면 다르지. 맛별로 다르지, 비빔면. 아, 비빔면 다르지. 비빔면은 해보고 싶다. 비빔면은, 해보고 싶긴 하다. 비빔면. 기원합니다. 비빔면 해볼 수 있겠다. 자, 나는 아직까지는 8도. 저는 지금까지는 8도. 비빔면, 아, 두 개는 무조건 먹죠.
비빔면은 다섯 끼까지는 해봤지. 힘들게. 힘들게 5개까지는 했어요. 억지로. 예, 성국이 형이 그때 안 먹어줘서. 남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지금은 그렇게 먹으라면 못 먹어요. 예, 지금은 그렇게 먹으라면 못 먹어. 그때는 또 많이 먹을 때여가지고. 예, 맞아요. 비빔면을 내가 배부르게 먹고 싶다면 그냥 3개? 11시다. 가볼게요. 예, 지금 안 가면 나는 안 될 것 같아. 얼른 화장 지워야지. 이렇게 자기 직전에 이렇게 그냥 오사카 또 마무리할 겸 잠깐 들렸고, 저도 이제 얼른 준비하고 씻고 잘게요. 안녕. 짐도 지금 써야 되나? 아, 짐을 미리 써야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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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무조건 아침에 써야지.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 아, 가야겠다. 시간 변동이 생겼네. 아, 일찍 일어나야 되네. 아, 아침에 짐 써야 되네. 아, 가볼게요. 안녕. 잘 자요.